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다음 세대 하나다.
할렐루야! 2024년 하나다 교사교육에 오신 선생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본격적인 강의에 앞서 교사교육 출석 방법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교사교육은 총 8강으로 진행됩니다. 1강에서 4강까지는 온라인 영상으로 각자 편하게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5강에서 6강까지는 줌으로 전체 교사가 함께 진행됩니다. 7강은 현장 참석 교육이고 마지막 8강은 교사 성경대망회로 오살리 기도원에서 담임 목사님을 모시고 진행됩니다. 자세한 일정은 지금 보시는 화면을 참조해주세요. 두 번째, 출석 체크 방법입니다. 온라인은 담임 목사님의 개강 영상을 제외한 총 3강의를 시청 후 3줄에서 4줄의 소감문을 A4 한 장에 적어서 제출하여 주세요. 오프라인은 현장 강의를 참석하는 것으로 출석 체크가 됩니다. 2회 이상 결석 시에는 지정도서 한 권을 읽고 3페이지의 서평을 제출하셔야 출석이 인정됩니다. 모두 잘 숙지하셨나요? 앞으로 진행되는 강의를 통해 교사로서 새로운 발걸음을 내딛는 선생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제4강 성경과 교사의 관계 강의를 맡은 중고등부 강성민 전도사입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가 성경에서는 교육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또 우리는 성경을 왜 읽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나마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성경의 목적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이야기 나눠 보겠습니다. 성경에는 여러 가지 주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주제 중 하나는 하나님의 가르침입니다. 즉, 하나님은 그가 선택한 모든 인간을 비록 그가 하나님을 거부한다 할지라도 반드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변화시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괄된 목적 중에 하나는 인간의 변화이고, 또 그 변화를 위해서 지금도 하나님은 인간의 삶과 역사 속에서 사람들을 만나시고 또 선택하시고 교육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성서는 교육의 책으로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교육학에서 말하는 교육의 궁극적인 목적은 바람직한 행동의 변화와 또 민주 시민으로서의 사회화입니다. 그러나 성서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교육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의 변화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성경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거듭나기 위한 변화됨을 이야기하는 교육적 목적을 가진 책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교육적 목적을 가지고 있는 성경에서는 또 다음 세대 교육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우리가 몇 가지 또 본문들을 함께 살펴보면서 함께 이야기 나누기 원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차세대 교육의 의무에 대해서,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서 다음 세대 교육의 의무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교육학자 토마스 그룸은 기독교 교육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세 가지 시제가 공존하는 활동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기독교 교육은 현재에서 과거와 미래를 동시에 보면서 살도록 도와주는 독특한 교육 방식을 취합니다. 지나간 과거와 지금 살고 있는 현재도 중요하지만 특히 기독교 공동체의 미래인 다음 세대를 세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기독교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지키기 위해 다음 세대 교육의 의무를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신명기에서 모세와 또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도 다음 세대를 위한 교육을 매우 강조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모세는 주기 전 유언으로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께 순종하며 율법을 지켜 행하도록 교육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신명기는 하나님의 규례를 가르치는 책, 즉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을 가르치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명기 6장은 구약 성서에 있어서 교육에 관한 내용을 가장 잘 나타내고 있는 책 중에 하나입니다. 차세대 교육의 의무와 관련해서 볼 때 신명기 6장의 주된 내용은 부모와 교회와 교사가 교육에 관해 실천해야 할 의무에 대해서 권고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먼저 교사는 부모의 역할을, 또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의 확대된 형태로서, 또 부모는 자녀의 1차적 교사로서 각 교육 현장에서 하나님의 자녀인 차세대들을 가르쳐야 할 의무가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6장에서 차세대 교육에 관련하여 말하고 있는 것은 첫째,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하고 전승하는 것. 둘째, 하나님께 순종하도록 가르치는 것. 셋째, 전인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가르치는 것입니다. 또한 모세는 신명기 6장뿐만 아니라 신명기 31장을 통해서 유언을 남기는데 그곳에서도 다음 세대 교육에 대해서 강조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모세는 율법을 모두 기록하여 지도자들에게 주고 백성들 앞에서 낭독하고 자녀들에게 가르치도록 명령합니다. 이렇게 구약에서는 모세 신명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었는데, 그렇다면 신약에서는 다음 세대의 교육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우리가 예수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가지 방법으로만 만족하지 않았던 전천후 교사였습니다. 상황과 어떤 대상에 따라서 다양한 접근 방식과 메타포, 그러니까 비유를 사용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를 가르쳤습니다. 때로는 먹이시고 또 때로는 교사처럼 가르치시고 또 때로는 병자를 치료함으로써 무지와 암흑과 죄로부터 그들을 구원하는 교육을 계속하셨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늘 제자들과 회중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시고 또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이 땅에 온 목적을 하나님 나라의 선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선포한 말씀은 사람들에게 특별한 응답을 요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 자체가 하나님의 구원으로의 초대이자 또 지금까지의 삶과는 다른 삶으로의 전적 변화를 요청하는 강한 자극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시 유대 지도층과 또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큰 도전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가르치기를 멈추지 않으셨고 그 생애 동안에 계속해서 가르치시고 교육하시는 일을 계속 이야기하셨습니다. 또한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주신 마지막 명령이 바로 선교와 교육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고 또 세례를 주고 주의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해야 할 그런 사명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성경에서 다음 세대 교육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어떻게 강조하고 있는지 우리가 잠깐 살펴봤는데, 그렇다면 성경에서 또 이야기하는 교사의 역할과 책임은 무엇인지 우리가 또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바울은 바울서신의 여러 본문을 통해서 교사의 역할과 의무 또 그리고 책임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중에서 몇 가지 내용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고린도전서 2장 6절에서 16절 말씀을 보면은 바울은 교사는 사람의 지혜를 가르치는 방식으로 가르치지 말고 오직 성령의 가르치신 바대로 가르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신앙교육 형식은 사도의 위치에서 행하나 그 내용과 방법에 있어서는 전적으로 성령에 의존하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또 에베소서 4장 7절에서 16절 말씀을 보면은 바울은 교사는 온전한 성도를 만드는 봉사직임이요 교회를, 즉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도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 위해 세워진 교사들의 교육 목적은 성도를 하나님 앞에서 온전케 만들어 책임 있는 인격체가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은 교사의 할 일은 믿는 것과 아는 일을 일치할 수 있는 온전한 사람을 만드는 것이라고 부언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빌립보서를 함께 또 살펴보기 원합니다. 빌립보서 4장 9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여기서 이야기하는 네 가지 단어를 우리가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먼저 배우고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배우다라는 것은 어떠한 한 행동을 습관이 될 때까지 연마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받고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받다라는 단어의 의미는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로는 듣다입니다.
듣다라는 것은 주의 깊게 들어 깨닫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행하다입니다. 행하다라는 것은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대로 행한다, 말씀대로 실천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즉, 교사는 먼저 말씀을 성실히 공부하여 자기의 것으로 만들고 또 깊이 깨달은 바를 실제 삶에서 실천하며 사는 자가 되어야 하고 또 같은 방식으로 자신이 이끌 학습자들에게도 가르쳐야 한다는 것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성경은 한 사람의 삶을 바꾸기 위한 하나님의 가르침을 담고 있는 교육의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그 성경의 목적에 따라서 또 하나님의 그 말씀에 따라서 우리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백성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제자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이끌고 교육해야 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사들은 학생들에게 올바른 신앙을 가르치고 또 그 아이들을 올바르게 세워주기 위해서는 우리 교사들이 먼저 올바르게 세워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먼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우리가 먼저 그 말씀을 듣고 행하며 우리가 그 말씀대로 먼저 살아가서 삶이 변화될 때에 우리 아이들에게도 올바른 교육을 해줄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교사 선생님들의 삶이 먼저 변화되지 않는다면 과연 우리의 교육이, 과연 우리의 어떤 그 말씀들이 과연 아이들에게 설득력 있게 다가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쉽지 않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부단히 더욱더 하나님 앞에 노력하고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이 어떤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생각과 어떤 우리의 잘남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오직 성령의 그 충만함 받아 우리가 그 성령의 능력대로 행하며 아이들 앞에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아이들에게 말씀을 가르칠 때에, 우리가 아이들에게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을 전할 때에 아이들의 삶이 변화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이 먼저 변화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먼저 변화되기 위해서는 우리 교사 선생님들이 먼저 그 말씀을 듣고 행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또 늘 하나님의 그 말씀을 사모함으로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관계를 늘 유지하시면서 늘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 안에 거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먼저 그 성령의 충만함을 얻고 우리가 그 말씀을 사모하고 또 말씀을 듣고 말씀을 대로 우리가 행하며 또 늘 예배 자리를 사모함으로 나아가는, 또 그렇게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렇게 우리가 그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우리 하나다 교회학교 모든 교사 선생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상으로 제4강 성경과 교사의 관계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다음 세대 하나다.